대만 국제주류전을 다녀왔다. 영문명으로는 타이베이 International Wine and Spirit Festival. 타이베이 남강 제이 전시장에서 열렸으며 지하철로 쉽게 이동할 수 있다. 현장에서 입장권 구매 시 이백 위안이며 홈페이지에서 사전 신청을 하면 무료 입장이 가능하다. 대만 주류 박람회 홈페이지를 들어가면 이십육 년 일정 및 사전 신청을 할 수 있다. 타이베이 주류 박람회에 참석한 이유는 한국에서 열리는 주류 박람회와 어떤 차이가 있을지 궁금해서다. 일단 한국과 규모는 비슷했다. 단 일본과 관계가 좋은 대만답게 일본 전통주 부스가 많다.
Sherry, Sherry cask. I try some.
한국과 다르게 관람객이 생각보다 적었다. 워낙 위스키를 쉽게 접할 수 있는 나라여서 그런지 사람이 엄청나게 몰리진 않았다. 서울 주류 박람회 당시에 한 잔을 얻어 마시려면 한 부스에서 삼십 분을 기다리기도 했는데 쉽게 시음을 할 수 있었다. 지나가다가 눈만 마주치면 시음을 할 수 있었다. 시음 대상도 맥캘란, 발베니, 글렌피딕 등 고가의 위스키도 있었다.
不是，是那个会
위스키 외에도 요즘 핫한 데킬라, 사케, 리큐르 등을 다양하게 시음할 수 있었다.
A little bit woody.
Thank you.
Yeah.
谢谢。
这一次很特别的地方是在，倒一杯给你试喝好不好？这一次比较特别的地方在它可以单喝，也可以跟很多饮品一起混着喝，然后风味都不太一样，可以针对你的朋友。所以像，如果说您是就是平常 Christmas 啊，或是万圣节。
谢谢。
然后我们的闯关卡，闯关卡可可以干嘛？大家除了可以免费品酒饮酒之外呢，我们的闯关集点卡集满呢。
술을 좋아하는 사람들에겐 놀이공원 같은 곳이었다. 화려한 bottle과 평소 보기 힘든 미니어처 등 재밌는 술이 많았다. 술 구경만으로도 한 시간이 금방 지나갔다.
对，部分会有颜色。
它喝起来不会
它是有过呃算品嘛，还有过那个雪莉桶。
我不晕了。
对，它那个。
위스키라는 주종이 전통성을 기반으로 하다 보니 전통성이 약한 위스키들은 종종 마케팅을 앞세운다. 캐릭터와 콜라보하거나 독특한 형태의 bottle에 담은 술들도 판매를 했다. 개인적으로 좋아하는 애니메이션인 진격의 거인 bottle은 정말 탐이 났다.
타이베이 주류 박람회의 장점을 말해보자면 다양한 술을 무료로 시음할 수 있다. 단, 보틀 가격이 꼭 저렴한 것은 아니기에 대만 시내 liquor shop과 가격 비교를 해보는 게 좋다. 무료 시음 외에도 유료로 시음할 수 있는 위스키 중에는 희귀 보틀 위스키도 있다. 또 하나의 장점은 한국과 비교해서 참관객이 적기 때문에 쾌적한 환경에서 시음을 즐길 수 있다. 그렇다면 굳이 이 박람회를 위해 대만행 비행기표를 끊을 이유가 있을까라고 묻는다면 사실 조금 망설여진다. 대만 여행을 온 김에 방문을 했을 때 주류 박람회가 열린다면 방문을 추천하지만 이 박람회를 위해서 여행 비용까지 부담하기엔 메리트가 크진 않다. 한쪽 편에는 술을 더 마시기 위한 재료인 안주를 판매하고 있었다. 대만에서 만드는 안주를 시식할 수 있어서 좋았다.
点点，今天买五送一。你好，可以试试看。你好，都可以试吃哦。
마지막은 우리나라 견디셔로 마침표를 찍었다.